우리 마을 뒷동산에 있는 반달봉은 우리 할아버지의 할머니 그리고 그 할머니의 할아버지 때부터 도깨비 전설이 전해 내려오는 곳이다. 그런데 그 전설 속의 도깨비가 진짜 나타났다. 마을 사람들은 믿으려 하지 않았지만 그건 사실이다. 전에 우주 악당들이 나타났을 땐 도깨비들은 우리 친구들과 힘을 합해 그들을 물리쳤었다. 도깨비들은 굉장한 초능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짓궂은 장난을 좋아한다. 그러나 그들은 사람들이 먼저 괴롭히지만 않으면 사람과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걸 나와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다. 이건 우리들만의 비밀이다. 어? 와, 저게 뭐지?
나는 아닌 밤중에 홍두깨! 이제부터 이 세상 내 것이다!
우리가 같이 살길 잘했지. <laughs> 음.
아, 물론이지. 내 혹속의 노래도 들을 수 있고, 어? 그럼 한 곡 좀 뽑아볼까?
아니야, 아니야. 그만둬. 안 듣는 게 나아.
이상한
어서 귀 막아!
꼬비야!
그 김서방!
김서방 왔니?
또 김서방이야?
참, 깨동이라고 부르기로 했지.
저 혹시 여기 사는 도깨비들 중에 방금 누가 작은 남자 갖고 놀지 않았니?
감자? 우리 도깨비들은 여기 다 있잖아. 저 봐.
무슨 일인데 그래?
조금 전에 여기 오는데 왜 남자가 매봉산 쪽으로 날아갔어요?
김서방이 아마 헛개비를 봤겠지. 이 동네는 우리 도깨비들밖에 없는데.
야, 이건 정말 상당히 비싸겠는데?
조심해.
<laughs> 오늘 횡재했다.
이제 그만 가자. 아까 그 괴물이 무섭다고 우리가 도망갔다라면 물론
이런 횡재는 없었겠지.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더니.
우리가 헛개비를 본 거야.
에이, 이건 웬 걸망태지?
아니야.
재수없다. 가야!
응? 아니, 누구야?
누, 누, 누구야? 우리가 하는 일을 엿보다니.
우리가 하는 일을 엿보다니.
아이 소리인데.
아이라도 용서 못해. 우리가 누구냐?
물론 우린 나쁜 문화재 도굴꾼이지. 그러니까 들키면 정말 곤란해. 아무도 없잖아.
저길 봐. 저건 뭐지?
할아버지, 여기 어디예요?
이야, 저, 저, 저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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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아버지, 그만 일어나서 가요.
이런 일이 있었지만 우린 용감하게 다시 도전했지. 암.
아까 그 홍두깨가 정말 도깨비일까?
바보 같은 소리. 그게 바로 헛개비란 거야, 헛개비.
이렇게 돼서 내가 나온 거다.
오고 있습니다, 사장님.
음.
자, 어떻습니까? 이건 진품이에요, 진품.
오, 과연 이런 진품을 캐내다니.
자, 약속한 물건이에요.
아니, 누, 누구야?
아니, 저건
도깨비다.
이 나쁜 도굴꾼 밀수꾼들아!
빨리 가.
아, 지금 가고 있잖아.
아, 빨리 가자, 빨리.
도대체 그 괴물이 뭘까요?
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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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라니까 그러네.
도깨비가 어딨어요? 잘못 봤겠죠. 이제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거야.
조심해!
아이, 저 차는 왜 되돌아왔지?
왜 되돌아왔어? 아, 되돌아오긴 당신들이 되돌아왔잖아! 우리가 언제 되돌아왔다고야?
이상하다. 더 빨리 가자.
아, 무섭다, 더 빨리 달려.
아, 아니, 왜 또 되돌아왔어? 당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 참 기가 막혀서 누가 소리?
야, 아무래도 도깨비한테 홀린 것 같아.
에이, 형님도 요즘 세상에 도깨비가 어딨어요? 아, 또! 야!
에? 아, 차가 왜 이렇게 안 가? 고장났어?
어, 저것 좀 봐. 느티나무가 그대로 있어. 아니, 여튼 그 자리잖아. 으아, 도깨비에게 홀렸다.
야, 정신 바짝 차리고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빨리 가, 빨리! 됐다! 됐어. 계속 달려라, 달려! 하하하! 빠져나왔다!
거봐요, 도깨비가 어딨다고 그래요.
<laughs> 이제 됐다.
어휴, 십 년 감수했네.
야!
이봐요! 다시 눈을 어디다 두고 운전하는 거야!
예? 예?
어? 아까 그 정도다! 아, 정말 도로크샤이네!
그 싫은 것들, 아닌 밤중에 잠자는 홍두깨를 깨우다니까! 천년을 더 자야 도깨비 대왕이 될 수 있는데 너희들 때문에 깨어나게 됐으니 분하다!
어? 왜 그래?
어, 저것 좀 봐. 도깨비다. 우와!
와, 도깨비가 도깨비 보고 놀라면 어떡해?
아, 참 그렇지. 근데 너 무슨 도깨비니?
아, 난 옥반지 도깨비야. 조금 전에 도깨비로 태어났어.
이야, 정말 예쁘다. 미스 도깨비 선발대회에 나가도 되겠다.
이야, 어, 웬 김서방이?
어? 이 김서방은 내 친구야.
김서방과 친구라니. 김서방들은 믿을 수 없다는데.
여기 이 김서방은 믿어도 돼.
이야, 내가 본 중에서 제일 예쁜 도깨비네.
난 태어나봤지? 이제 일어나세요.
잘 잤어. 우리 식구들 모두 데려왔겠지.
예, 여기 이렇게 모두 데려왔습니다.
인간들이 쓰던 손때 묻은 물건들이 삼백 년이 지나면 도깨비로 변하지. <laughs> 아니 근데 바보 같은 녀석, 옥반지가 없잖아.
왜요? 예?
옥반지는 오늘로 삼백 년이 되는 날이라 도깨비로 변할 텐데 당장 찾아오너라. 옥반지는 장래 네 생식감이야.
얘 옥반지야, 넌 집이 어디니? 없어. 오늘 처음 태어났으니까 당연하겠지 뭐. 어, 새벽닭이 울었다. 난 가야 돼. 옥반지야, 갈 곳 없으면 같이 가자. 응?
음.
김서방 안녕. 꼬비야, 잘 가.
저건 필시 도깨비 장난일 거야.
맞아요.
아이고, 살려주세요.
야, 어떻게 저럴 수가?
반달봉 도깨비들 짓인가?
어디요, 어디?
와, 경찰!
어, 현상 수배범들이 나무에 걸렸네.
아이고, 우리들은 이제
망했어요.
아니, 아직도 못 찾았단 말이냐?
옥반지가 워낙 작고 산속에 떨어져서.
가만히 있자. <laughs> 보인다, 보여. 반달봉으로 가봐라. 그곳에 도깨비들이 살고 있다.
에?
가서 옥반지도 찾고 그들을 모두 네 부하로 만들어라.
예.
강 도깨비들을 모두 부하로 만들어 도깨비 왕국을 건설하자. 그리고 인간들에게 우리 도깨비의 매운맛을 보여주는 거다. 그러면 인간들은 우리 도깨비들을 무서워하며 이 망태 도깨비의 부하가 될 것이다. 그 다음 난 도깨비의 대왕이 되는 거다. <laughs>
그럼 전 왕자가 되겠네요.
왕손자가 되는 거지.
<laughs> 왕손자, 왕손자. <laughs> 하, 과연 도깨비들이 대로 있나? 호호, 저기 있구나. 옥반지에 그리 가서 옥반지는 밤에만 도깨비가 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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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던 옥반지가 없어졌네.
아, 뭐라고?
옥반지가 안 보여요.
누가 와서 가져갔나 보지 뭐.
이 고목 안에 우리가 있는 건 아무도 몰라요.
어, 그 김서방은 알잖아.
꼬비야! 어, 깨동아, 너 옥반지 못 봤니?
아니, 왜?
없어졌어.
그럴 리가.
너 아니면 여기라는 김서방은 없는데.
아, 전 아니에요.
아, 글쎄 김서방들은 믿을 수가 없다니까.
아, 진짜 안 가져갔어요. 아유.
김서방, 앞으로 여기 오지 말아라. 당장 나가.
전 아니에요. 아유, 답답해. 꼬비야, 정말 난 아니야. 너도 날 의심하니? 말 좀 해봐, 꼬비야.
김서방.
어? 저, 저게 뭐지?
나쁜 김서방, 아무리 옥반지가 예쁘다고 해도 자기랑 결혼도 못할 건데 왜 가져갔다?
그래, 깨방이 말이 맞다.
아니, 옥반지가 뭐 어쨌다고?
어, 누, 누구야?
오빠들!
너 누구야? 처음 보는 꼴인데?
이 몸은 홍두깨 어른이시다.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들어봤느냐?
대체 저런 발칙한 녀석 어른에게 반말을 하다니.
지금 이 시간부터 너희들은 모두 내 부하다.
뭐가 어쩌고 어째?
음, 어린 나이에 도깨비 정신병원에서 나왔는데 뭐고만 그래.
시끄럽다. 너희들 도대체 몇 살이냐?
뭐, 몇 살이냐?
아,
그래, 내 나이 열 살이다, 이놈아, 열 살!
나도 열 살.
하하하하, 재롱 떨고 있구나.
이거 보쇼, 형씨. 듣자 듣자 하니 영 민망하구만. 도대체 노형은 몇 살이나 드셨소?
아니, 오늘 웬 깨진 죽사발이냐? 좋아. 내 나이가 몇 살이냐 하면 구백 살이다.
거짓말! 우와, 구백 살! 나는 열 살인데. 열 살!
구백 살이면 도대체 몇 년 살이지? 어, 자네는 알아?
나도 몰라.
난 너희 밤도깨비들과는 차원이 다른 낮도깨비다. 옥반지도 나간 날이 어서 가져간 거야. 만약 내 말을 안 들으면 너희가 잠든 낮에 여기 와서 너희들을 몽땅 불태우거나 콩가루로 만들어버리겠다. 알겠나? 왜 대답이 없나?
예.
소리가 작다.
네!
너희들은 오늘부터 날 대장으로 불러야 한다.
이 낫도깨비야! 네가 뭔데 큰 소리냐?
하! 꼬마가 귀엽구나.
까불지 말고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 안 나갈 거야! 너 오늘 혼 좀 나볼래? 에이!
꼬미야!
꼬비야!
이 나쁜 낫도깨비!
아, 참아요, 참아.
이제 까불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너희 밤도깨비들은 머리가 너무 나빠서 숫자도 겨우 열 가지밖에 쓸 줄 모르고 도깨비 방말도 제대로 쓸 줄 모르니까 이제부터 이 홍두깨님께서 직접 가르쳐주겠다.
꼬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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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어머, 꼬비야! 꼬비야, 죽지 마! 꼬비야, 죽으면 안 돼! 꼬비야!
옥반지야!
홍두깨다! 어서 피해, 고약한 도깨비야!
여기서 뭐하고 있니?
잘 구경하고 있었어.
그만 가자, 가라. 아니 근데 웬 김서방 냄새냐? 이게 제 분명히 김서방이 있다. 찾아서 혼을 내줘야지.
홍두깨, 그냥 가자.
김서방들을 그냥 두면 안 돼.
그냥 가자.
아하, 조금만 기다려. 다 찾았어. 아하, 인간 냄새가 나는 걸 보니 여기 있는 모양이다.
어머, 새벽닭이?
에이, 새벽다리.
새벽닭이 널 살렸네.
난 여러분이 다녀왔어요. 내 부하를 깨어났구나. 꼴딱개비, 네. 꽃개비, 깽개비, 도깨비, 쥐방울, 딸랑딸랑, 개꿀, 개달, 아우 귀여운 것들.
네?
깨동아, 과일 먹고 공부해라. 아니, 그 낡은 빗자루는 뭐냐?
어, 안 돼요!
버리지 않고. 이리 줘.
아유.
아니, 얘가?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겨우 공까지 그 백 번 들고 힘들어해.
누구냐?
아직 누구예요?
난 씨름 선수야. 전국 씨름대회 천하 강사. 그게 바로 나지.
그럼 나하고 씨름 한번 해요.
저리 비켜라, 꼬마야. 음.
씨름에서 이기면 놔주지.
아,
땄다!
아, 아, 요 녀석 정말 꼬마라고 봐줬더니.
힘도 없네요, 뭐.
아, 뭐가 어쩌고 어째? 아, 좋아, 덤벼라. 후회하지 마. 꼬마라고 안 봐준다.
알았어요. 아찌 걱정이나 하세요.
둘, 셋, 깜, 짤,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 그자.
야!
내가 넘어진 건 맞니?
다시 한번 해야지.
좋아, 덤벼라.
해야! 아, 또 이겼다!
아이고, 꿈이냐, 생신이야.
생시야! 아직 또 해요, 응? 일어나, 응?
아유, 이걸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서 일어나봐, 씨름하지도.
반달산의 착한 도깨비들을 구하려면 꼬비와 합치를 해야 하는데 꼬비가 깨어나지 않으니 큰일이다.
귀여운 꼬마 도깨비, 꼬비, 꼬비.
글쎄 화장실에 뭐가 있다고 그러니?
애비, 애비!
응?
어,
어, 우리가 풍선을 잘못 봤나?
아, 나하고 씨름 한번 할까?
그럼 요건 어때요? 자, 오늘 저녁은 통닭이다.
이야!
자, 먹자.
텔레비전 너무 가까이서 보면 눈 나빠진대.
아이고, 더 이상 못하겠다.
아직 일어나, 한 번만 더 하자, 응?
아이, 얘야, 제발 이제 그만하자. 내가 졌다 졌어.
그럼 형님이라고 불러야지 뭐.
아이고, 형님, 큰 형님. 아, 근데 형님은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난 쥐방울이야.
아, 또, 또, 도깨비?
딸랑딸랑, 딸랑딸랑.
아이, 그럼 내가 지금까지 도깨비야 씨름을.
<laughs> 이건 특별히 내리는 내 선물이다. 위급할 때 열어보도록 해라.
아, 꽃신 도깨비.
꽃신 도깨비는 이승에서 있었던 일은 모두 잊어버렸다. 어서 그걸 가지고 가거라.
대왕님, 도깨비 대왕님. 어, 어. 아, 그렇지. 백조, 뭐야, 뭐야, 간다. 아, 꼬비야, 이제 됐어. 걱정 마. 내가 다시 살려줄게.
하하하하, 모두 잘했다.
비밀무기다, 먹어라.
아, 다들 생각해봤느냐? 예.
저런 의리 없는 놈들.
그래, 너희들은 내 부하가 되기로 결심했단 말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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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깨진 죽사발 넘칠단 말이야. 좋다, 너희들은 풀어주고 고집센 도깨비들은 좀 더 혼나봐라. 이젠 나한테 어떻게 한다고?
충성!
옳지.
대체 저런 못된 것들.
아하하! 홍두깨 없다냐? 조금 후 날이 밝으면 너희들은 빗자루와 패주하고 위험해 저 불속으로 떨어져 타죽을 것이고 깨진 사물은 저 바위에 뭉쳐 산산조각 날 것이다.
꼬비야, 제발 살아나줘, 응? 꼬비야! 꼬비야! 잠깐만! 살아나구나, 꼬비야! 어서 합체하자! 반달산 도깨비들이 위험해!
그래! 쎄, 쎄, 쎄! 백두, 무무, 팔라, 삼천!